베이징의 정적이 감도는 중남해에서 전해진 한 장의 사진이 지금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신화통신이 공개한 이 평범해 보이는 공식 사진 속에는 그 어떤 연설이나 성명보다 더 강렬한 중국 권력 내부의 지각 변동이 담겨 있습니다. 지난 수년간 우리는 중국의 지도부가 절대적인 1인 지배체제를 공고히 해왔다고 믿어왔지만 이번에 공개된 한 장의 이미지는 그 견고한 성벽에 균열이 생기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2025년 들어 처음으로 열린 인민해방군 대장 진급식은 단순한 군 인사 발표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중국의 최고 지도부가 직면한 권력의 불확실성과 군 내부의 복잡한 역학 관계를 가감없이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건입니다. 오늘 우리는 신화통신이 배포한 사진 한 장에 숨겨진 비밀과 함께 자취를 감춘 장군들의 행방, 그리고 베이징의 심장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소리 없는 전쟁의 실체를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싱가포르의 대표적인 언론인 연합조보를 비롯한 주요 외신들은 지난 23일 중국 인민해방군에서 올해 첫 대장 승진 인사가 단행되었다는 소식을 비중 있게 다루었습니다. 이번 인사의 주인공은 동부전구 사령관 양습인과 중부전구 사령관 한성인입니다. 이들은 중국 군부에서 가장 높은 계급인 대장으로 승진하며 군의 핵심 요직을 맡게 되었습니다. 인민해방군의 고위급 간부들을 대상으로 한 숙청과 개편 작업이 지속적으로 강화되는 가운데 열린 이번 진급식은 그 시기부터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지난 2023년에는 4번, 그리고 2024년에는 3번의 대장 진급식이 열렸던 것과 비교하면 올해의 첫 진급식은 다소 늦은 감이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는 군 내부의 인적 쇄신 작업이 얼마나 난항을 겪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번에 임명된 두 인물이 맡은 보직은 중국의 국가안보와 직결되는 가장 민감한 자리입니다. 먼저 동부전구 사령관으로 부임한 양습인은 대만 해협과 동중국해를 담당하는 중책을 맡게 되었습니다. 현재 대만을 둘러싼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해 있고 일본과의 영토 분쟁 및 미국의 해상 압박이 거세지는 상황에서 동부전구는 중국 군사 전략의 최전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의 사령관 자리는 단 하루도 비워둘 수 없는 막중한 책임이 따르는 곳입니다. 또한 중부전구 사령관으로 임명된 한성인의 역할 역시 이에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중부전구는 수도 베이징의 방어를 전담하는 부대로서 중국 지도부의 안전과 정치적 안정을 책임지는 전략적 예비 부대입니다. 베이징 방어의 핵심인 이 자리가 공석으로 방치된다는 것은 지도부 입장에서는 감당하기 힘든 커다란 정치적 부담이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두 자리에 새로운 인물이 배치되었다는 사실은 군 내부의 지휘 체계를 서둘러 안정시켜야 한다는 지도부의 절박함을 반영합니다. 하지만 이번 진급식의 진정한 관전 포인트는 누가 임명되었느냐보다 누가 이 행사를 주도했는가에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비어있던 이 중대한 직책들을 채우는 과정에서 주도권을 쥔 인물이 누구인지, 그리고 새롭게 등용된 인물들이 과연 시진핑 주석의 사람인지 아니면 군부의 실세인 장여우샤 부주석 계열의 인물인지에 대해 전 세계 정보당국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신화통신에 따르면 이번 진급식은 베이징 8일 청사에서 성대하게 열렸으며 시진핑 주석이 직접 참석하여 명령서를 수여했습니다. 하지만 행사 전반을 관리하고 명령서를 낭독한 인물은 장여우샤 부주석이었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는 이 의식의 이면에는 권력의 무게추가 어디로 기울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미묘한 신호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행사 직후 촬영된 한 장의 사진이 왜 중국 정계에 그토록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지 그 구체적인 증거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날 진급식에서 가장 큰 논란의 중심에 선 것은 행사가 끝난 뒤 촬영된 단 한 장의 기념사진이었습니다. 과거 중국 관영 매체들이 보도해온 전형적인 구도와는 판이하게 다른 이 사진은 중국 권력 서열의 대변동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진의 구성을 자세히 살펴보면 뒷줄 왼쪽에는 이번에 승진한 양습인이 서 있고 오른쪽에는 한성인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주목해야 할 부분은 앞줄의 자리 배치입니다. 그동안의 관례에 따르면 시진핑 주석은 항상 사진의 정중앙에 홀로 서서 당과 군의 유일한 핵심임을 대내외에 과시해왔습니다. 나머지 군 고위 간부들은 시 주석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을 이루며 병풍처럼 서 있는 것이 불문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진에서는 시진핑 주석과 장여우샤 부주석이 나란히 중앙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정중앙에 함께 서 있는 모습은 중국 공산당의 엄격한 의전 서열을 고려할 때 결코 우연으로 치부할 수 없는 전례 없는 사건입니다. 이러한 변화가 얼마나 파격적인지는 2019년 12월에 열렸던 대장 진급식 사진과 비교해보면 명확해집니다. 당시 7명의 장군이 승진했을 때도 승진자들은 모두 뒷줄에 섰고 앞줄 중앙에는 오직 시진핑 주석만이 존재했습니다. 시 주석을 중심으로 좌우에 중앙군사위원회 부주석을 포함한 고위층이 각각 3명씩 배치되어 완벽한 균형을 이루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중국 군부가 지켜온 전통적인 권위의 형상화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러한 전통적 관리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시진핑 주석의 위치가 중앙에서 옆으로 밀려난 듯한 애매한 구도는 현재 중국 군부 내에서 그의 위상이 과거와 같지 않음을 시사합니다. 한마디로 시진핑과 장여우샤가 사실상 동격의 권위를 나누어 가진 권력의 균점 상태에 도달했음을 이 사진 한 장이 웅변하고 있는 셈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사실은 이 사진이 공개된 이후 일부 매체들이 보여준 기묘한 반응입니다. 시진핑의 위상이 추락한 것처럼 보이는 이 사진이 민망했는지 일부 친중 매체들은 우측에 서 있던 인물 한 명을 교묘하게 삭제하는 편집을 단행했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시진핑이 다시 사진의 정중앙에 오도록 보이게끔 조작한 것입니다. 이러한 필사적인 편집 행태는 거꾸로 말하면 현재 중국 지도부가 시진핑의 권위 하락을 얼마나 두려워하고 있으며 이를 은폐하기 위해 얼마나 전전긍긍하고 있는지를 반증합니다. 가려지지 않는 진실은 사진 속에 그대로 남아있으며 이는 중국 군부의 지휘권이 더 이상 1인에게 집중되어 있지 않다는 강력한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권력 구조의 변화는 단순한 시각적 배치를 넘어 실질적인 군 인사권의 향방과도 직결됩니다. 과거에는 시진핑 주석의 낙점이 곧 승진의 절대적인 기준이었으나 이제는 군부 내 실권자인 장여우샤와의 협의 혹은 그의 승인이 없이는 대장 한 명도 마음대로 임명할 수 없는 처지에 놓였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군부 내에서 절대적인 충성을 받아내던 시 주석의 카리스마가 내부의 강력한 견제 세력에 의해 잠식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진 한 장에서 시작된 이 작은 의문은 이제 베이징 정가를 뒤흔드는 거대한 권력투쟁의 서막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벌어지는 이 치열한 주도권 싸움은 결국 군 내부의 대대적인 인적 구성 변화로 이어지며 또 다른 폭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사진 속의 기묘한 대열보다 더욱 심각한 징후는 바로 그 자리에 있어야 할 인물들이 대거 자취를 감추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진급식의 면면을 들여다보면 과거 중국 군부를 호령하던 지휘부 대부분이 해임되거나 사실상 숙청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불과 두 달 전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 제4차 전체 회의에 참석했던 10명의 고위군 간부들 중 이번 행사의 모습을 드러낸 인물은 단 4명뿐이라는 사실입니다. 나머지 6명의 행방은 현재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고 있으며 이는 군 내부에서 우리가 짐작하는 것보다 훨씬 더 광범위하고 치열한 숙청 작업이 물밑에서 진행 중임을 암시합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지난 7월 대장으로 진급하며 탄탄대로를 걷는 듯했던 허주인은 불과 몇 달 만에 당과 군에서 제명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또한 2024년 말 대장으로 진급했던 천후인 역시 이번 진급식에 불참하며 해임설이 강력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만약 이들의 해임이 사실로 확인된다면 이는 인민해방군 역사상 최단 기간 복무한 장군이라는 불명예스러운 기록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동부전구와 중부전구 사령관이라는 군의 핵심 요직을 임명하는 자리에 당연히 참석해야 할 군 지휘부 최고 위층들이 이토록 대거 불참했다는 것은 현재 중국 군부 내의 갈등이 결코 해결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대목입니다. 이러한 대규모 부재는 군 내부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공포와 혼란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숙청의 칼날이 다음에는 누구를 향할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지휘관들은 자신의 안위를 보장받지 못한 채 극도의 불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한때 시진핑 주석의 최측근으로 분류되었던 인물들조차 하루아침에 명단에서 사라지는 현실은 현재의 군부 숙청이 단순히 부패 척결을 넘어 권력의 뿌리를 뒤흔드는 거대한 정지 작업임을 방증합니다. 사라진 장군들의 빈자리는 단순히 인사의 공백이 아니라 중국 군부 내부의 심각한 균열과 대혼란을 상징하는 거대한 구멍과도 같습니다. 이러한 혼돈 속에서 단행된 이번 진급식은 군의 안정을 꾀하기 위한 고육지책이었으나 오히려 군부의 불안정성을 전 세계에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꼴이 되었습니다. 지휘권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급하게 인사를 단행했지만 사라진 이들의 흔적은 여전히 군 내부의 짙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베이징의 심장부에서 벌어지는 이 소리 없는 실종 사건들은 중국 군부가 현재 얼마나 위태로운 모래성 위에 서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이제 권력의 핵심은 사라진 이들을 대체할 새로운 인물들에게 시선을 돌리고 있지만 그들 역시 언제 사라질지 모른다는 불안감 속에서 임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극심한 혼란 속에서 새롭게 선택된 두 명의 장군이 모두 공군 출신이라는 점은 매우 의미심장한 대목입니다. 전통적으로 중국 군부 내의 파벌 싸움은 육군을 중심으로 치열하게 전개되어 왔으며 많은 정치적 연줄이 그곳에 얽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중책을 맡은 양습인과 한성인은 공군에서 경력을 쌓아온 인물들로 상대적으로 정치적 파벌과는 거리가 먼 기술적 전문성을 가진 집단으로 분류됩니다. 이는 현재 시진핑 주석과 장여우샤 부주석 양측 모두가 수긍할 수 있는 정치적 색채가 옅은 인물을 선택함으로써 군 내부의 갈등이 더 이상 폭발하지 않도록 억제하려는 고도의 전략적 선택으로 풀이됩니다. 특히 이들이 적지 않은 나이의 고령이라는 점은 이번 인사가 장기적인 포석이라기보다는 군 인사 체계가 완전히 정립될 때까지 지휘 공백을 메우기 위한 과도기적이고 임시적인 성격이 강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정치권의 저명한 분석가인 코우제는 이번 인사에 대해 최고 지도부가 적임자를 찾지 못해 매우 보수적이고 신중한 태도를 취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믿을 만한 충성파는 부족하고 기존의 세력들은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는 진퇴양난의 상황에서 결국 정치적 휘둘림이 적은 고령의 공군 장성들을 전면에 내세워 우선은 군부의 안정을 꾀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번에 승진한 두 사람이 시진핑 주석의 강력한 추천을 받았다는 증거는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으며 오히려 이들이 군 실세인 장여우샤와 장승민의 승인을 거쳐 임명되었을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입니다. 시진핑 주석의 입장에서는 이들이 명확한 반대 세력이 아니라는 사실에 안도하며 마지못해 진급을 승인해 주었을 것이라는 추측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들이 과거 군사 숙청 과정에서 동료들을 고발하여 공적을 세움으로써 기존 세력과의 관계를 끊고 새로운 지도부의 신뢰를 얻었을 것이라는 냉혹한 평가를 내놓기도 합니다. 결국 이번 대장 진급식은 중국 군부가 여전히 거대한 대혼란의 수렁 속에 빠져 있음을 증명하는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시진핑 주석이 여전히 명목상으로는 중앙군사위원회 주석직을 유지하며 권좌를 지키고 있지만 사진 한 장이 보여준 권력의 균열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음을 암시합니다. 당분간 중국 군부는 절대적인 1인 지배 체제가 아닌 장여우샤와 같은 군 실세들과의 위태로운 권력 분점 상태를 지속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수많은 군 지휘관들이 숙청되고 그 빈자리가 여전히 채워지지 못한 채 남아있는 상황에서 중국 군부의 지휘체계가 정상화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중남해의 붉은 담장 안에서 벌어지는 이 소리 없는 권력투쟁은 단순히 중국 내부의 문제를 넘어 동북아시아와 전 세계의 안보 지형에 엄청난 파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절대 권력의 그림자가 옅어지고 그 자리에 새로운 실세들이 등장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불확실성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신화통신이 공개한 사진 속 어색한 구도는 어쩌면 우리가 알던 강력한 중국의 시대가 저물고 있음을 보여주는 첫 번째 조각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이 기묘한 사진 한 장과 사라진 장군들의 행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베이징의 심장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치열한 주도권 싸움이 향후 국제 정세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우리는 냉철한 시각으로 끝까지 지켜보아야 할 것입니다. 소리 없이 흐르는 권력의 물줄기가 어디로 향할지, 그리고 그 끝에서 누가 미소 짓게 될지는 오직 시간만이 말해줄 것입니다. 진실은 때로 가장 평범해 보이는 사진 속에 숨겨져 있는 법입니다.